반갑습니다. 빈센트반고흐, 저도 좋아하지만 여러분도 아주 좋아하는 화가로 알고 있습니다. 그러나 인상파로서 제일 처음에는 신학 공부를 했거든요. 신학대학을 떨어지면서 이렇게 그림을 그리게 되었습니다. 그랬을 때 많은 도움을 준 사람은 동생 테오였지만 작품을 많이 한 거는 1881년에서 90년대까지, 그 자살할 때까지 한 10년밖에 안 됩니다. 거기에서 제가 오늘 설명하고 싶은 거는 별이 빛나는 밤. 그래서 보면은 그 동네에는, 그 아를이나 이런 동네에는 사이프러스 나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사이프러스 나무가 있는 그 밤에, 네, 그 동네의 정취를 이렇게 표현하는 것들이죠. 그리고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잘 아는 그 카페 테라스, 여기에는 옐로우 색깔로 아마 여러분들이 널리 알려진 작품으로 생각해서 옆에다가 제가 대표적인 작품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저 뒤에도 있지만 사이프러스 나무 있는 쪽에 그 저녁에 친구랑 걷고 있는 모습이 나와 있습니다. 네. 그리고 빛의 화가, 불멸의 화가라고 하는 이 고흐는 특별히 터치가 딴 분하고 좀 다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 하얀 옷을 입은 여인이라든지 또 밀밭에 있어도 또 이렇게 앞치마를 하고 있는 아름다운 모자 쓴 여인이라든지 또 그리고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그 론강에 그 별이 빛나는 밤에 그 아름다운 내외의 모습이라든지 또 아이리스, 그 붓꽃, 네, 이렇게 화단에 있는 이 붓꽃을 표현을 하나하나 여러 묶음으로 이렇게 그리신 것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는 고흐의 자화상도 있어야 되는데 오늘 빠뜨렸습니다만은 그래도 사람들이 간혹 인물 하나 또 아니면 배경에 이렇게 여인들이나, 네, 그 연인들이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요 지금 할 때 오 선생님이 말씀을 안 하셔서 그런데 이 오 작가님은 열심히 이렇게 하셔서 그 아를의 방에 어떤 침대가 있었으며 이 대표적인 작품입니다. 네, 우리는 고흐가 아니지만 반고흐를 닮으려고, 네, 조금 준비해봤습니다. 그렇지만 그 고흐가 좋아하는 색깔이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. 특별히 그 고흐 하면은 해바라기가 생각이 되거든요. 그 해바라기 중에서 이렇게 벽이 또 노란색입니다. 들이 노란색이고. 그래서 그런 부분에도 감상하실 때 많이 이렇게 해보시면 될 거고, 또 생마리의 이 바다 풍경 같은 것도 각자가 표현하는 이 웨이브, 파도의 이 웨이브라든지 느낌이라든지 이런 것들도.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레플리카전을 지금 시카고에서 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저희 오 작가님이랑 저랑은 좀 특별하게 이렇게 진양호 끝자락 수곡 원당에서 이렇게 한번 코로나 시대에 한번 재현하고 또 고호가 아닌 사람으로서 긍지를 가지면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